구독, 좋아요. 앙 너무 달아. 올려나? 솔로는 온다 온다 온다. 아, 나 솔로 연습 좀 해놔야겠다. 솔로 연습 좀 해놔야지. 나 진짜 솔로를 진짜 못하거든요, 님들. 저 솔코드 유일하게 잘하는데 솔로 진짜 못해요. 헤행. 갓. 헤행. 바로 때가리. 내 느낀 건 약간 솔로는 치킨지야. 요런 거로 요런 식으로 좀 많이 하겠네. 내가 잘 못하잖아, 솔직히 님들. 그러잖아요. 치킨지야 요런 느낌으로 막 많이 해야 되겠다. 내 말 때. 솔로를 잘 못하거든. 감도요? 저희가 어깨 아파가지고 바꿨어. 그리고 그 3배율을 안 쓰니까 굳이 1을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. 컷! 존나 까불죠? 뒤질라고? 잘 봐라. 다리 고문하고 있을 거거든? 바로 라이딩 샷으로 끝을 내버리도록 할게. 쫄아서 못 나오죠? 응, 젠지 피오 따가도 쫄아서 못 나오죠? 보셨죠? 이런 거야. 이게 나야. 다 쫄았잖아. 딱 포스 아는 거지. 딱 느낌 있잖아. 난 거 알고 있어 이미 애들이. 프라이빗 탐나죠? 어때요? 젠지. 이렇다 마세! 이렇다 이마세! 바로 후진. 바라바라바라바라바 바라라 바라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.
아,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오야, 저리 가. 저리 가, 저리 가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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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가, 가, 새끼 가, 빨리 가. 가! 뭐야? 가 빨리. 왜 수고 지랄이야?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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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인가? In circle 아니죠? In circle 아니지? In circle 아니지? 뿡뿡뿡뿡뿡. 다 컷! 다 컷! 다 컷! 존나 섹시하다. 인정? So cool. 나르르 not bad. 이건 뭐야? 애들 해우소를 좋아하네. 여러분, 해우소 좋지 못해요. 가시면 안 됩니다. 골로 가버려요. 해우소 가면. 이 서클 봐. 센터도 아닌데 끝에 이거 2번 해우소 들어가서 뭐 하겠다는 게야? 해우소 들어가지 마세요, 여러분. 죽습니다. W 누르면서 자리 바꿔야지 라인이 잘할 수 있습니다. 3인칭도 사실 끝에 있는 해우소는 갈 필요가 없지. 센터 해우소 뭐 이런 데는 1번 같은 데는 갈만한데 끝라인 해우소는 가도 잠겨요. 그냥 엔딩이 날 수가 없어. 자기장이 여러 번 튀는 게 아니면. 항상 자기장은 센터로 잡힐 확률이 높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나오면 죽잖아요. 죽었나? 카구팔 맞고. 미친 거야, 저 타고 나온다는 거. 타고 나오다 포기하고 뛰어갈 거 아니었다. 봐봐봐. 발가락? 까비. 발가락? 왜 뒤져? 야, 뭐야, 저 포기해야 돼, 포기해야 돼. 1kill이 중요하긴 하지만 얘 잡다가 내 머리 찍힐 수가 있단 말이야. 가라고. 어? 엄마 가. 들어가. 발가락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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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새끼야. 이놈 새끼야, 저리 가. 요런 자리 딱 보고 놓고 왼쪽 연막을 펴두고. 여기도 사람 있거든요, 이거. 연막 펴두고 뒷가 깔아두고 얘를 보는 거야. 얘부터 잘라놔. 그러면서 뒤에 한번 싹 체크해주고. 왜냐면 꼭대기가 싸움 났었단 말이지. 집 나와야 되고 해우소 나와야 되고. 근데 남쪽으로 가기에는 살짝 그 리스크가 조금은 있어. 왜? 아까 남쪽에 총소리가 났잖아. 저기 쟤가 저기 있네? 쟤가 저기 있으면은 남쪽으로 갈 만한 리스크가 이제 충분히 사라지는 게 된 계기지. 왜? 남쪽에 저렇게 멀리 있으면은 내가 한 칸 더 앞에 라인에 이렇게 잡아주기만 하면은 내가 나오다가 뒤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 라인에 내가 자리를 딱 잡고 있으면은 내가 결국엔 저기로 갈 거란 말이지. 사람이 있을 거야. 그러면은 저쪽이 싸우겠지. 그러면 뒤통수 뒤통수 하면 내 레토나 죽은 것 같으니까 살짝 왼쪽으로 올라가서 이 친구, 이 들어온 친구, 요놈 싹 잡아주면 됐어요. 바로 가버리고. 야, 이 새끼 어디 형을 치려. 오른쪽에 하나 더 있거든. 일단 해우소에 사람 있고 집에도 있던 애들이 있었는데 집이 어디 갔지? 해우소에 있고 집에 하나 있고 여기서부터 7명이기 때문에 이런 체크를 살짝 살짝 해줘야 된다고. 저기 하나, 내 하나, 차 지나간 거 하나, 남쪽에 하나, 이렇게만 체크해도 4명, 4명 체크됐고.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면서 집중하면 나 고개가 앞으로 빨려 들어가. 머리도 빨려 들어갈 것 같아. 아우, 자세를 교정하려고 해도 안 되네 얘들아. 어우, 마우스 속도 너무 느리다. 집중하면 목이 이렇게 된다니까 진짜로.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. 다 죽이겠다. 왼쪽 밑에 좀 밑에 좀만 싹 체크하면 저기 해우소 있네. 그러면은 이제 해우소 나와야 되니까 보면 되는 거야. 나와야 되지? 가시고 오른쪽 위에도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총소리가. 여긴가 얘인가? 남쪽 두 명밖에 없는데 뭐 하세요?
죽었다. 스마트핑 안 지키네. 이게 in circle인지 아닌지 파악을 못하니까 좀 아쉽네. In circle 아닌 것 같은데? 밀려왔다 저 끝에.
코묻은 포로로님 깃털 한모 자라나라 깃털 깃털.
아, 한 개 감사합니다 고르고님.
한수급 기억이요.
바로 끝? 그럼 1대 R 대 R 한수 해야지. 그럼 셔츠 하나, 북적 A 하나. 아니겠나 솔직히. 여기 해우소 있겠다. 끝났고. 북쪽인데? 이거? 해우소가 아니잖아. 여기네. 끝이네 이거 뭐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수급 필요 없어. 너더러 탄수급을 하냐? 얘를 안 들어도 돼. 깔끔. 딜량 2000. 깔끔해 버렸다 얘들아. 그제 한 실버 1에 있을 남자가 아니지.